천오백육 년 구월 이일 새벽, 조선 궁궐에 칼바람이 몰아쳤습니다. 그날 새벽, 연산군은 폐위되었고 같은 날 경복궁 근정전에서는 그의 이복동생 진성대군이 새로운 왕 중종으로 추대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반정의 성공, 그 뒤에는 한 여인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종의 어머니 정현왕후였습니다. 왕실 최고 어른인 그녀의 승인 없이는 반정이 정통성 있는 왕위 계승으로 인정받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결단에는 끔찍한 대가가 따랐습니다. 바로 며느리를 버리는 것. 중종의 첫 번째 왕비, 단경왕후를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왕비가 된 지 단 칠 일 만에 폐위된 여인. 역적의 딸이라는 이유로 궁궐에서 쫓겨난 비운의 왕비. 그녀를 지켜주지 못한 시어머니 정현왕후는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중종반정의 숨은 주인공 정현왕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권력과 사랑 사이에서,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서 그녀가 내린 잔인한 선택의 순간을 말입니다. 정현왕후 윤씨. 그녀는 천사백육십이 년 명문가 파평 윤씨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정희왕후와 같은 파평 윤씨 문중 출신이라 성종과도 먼 친족 관계였습니다. 단순한 후궁이 아니라 왕실과 이미 혈연으로 얽힌 명문가 출신이었던 겁니다. 천사백칠십삼 년 열두 살의 어린 나이에 그녀는 성종의 후궁으로 입궁했습니다. 숙이라는 품계를 받았죠. 당시 궁궐은 두 명의 강력한 여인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성종의 할머니 정희왕후, 세조의 비이자 조선 최초로 수렴청정을 했던 여장부였습니다. 또 한 명은 성종의 어머니 인수대비. 여성 교육서인 내훈을 직접 저술할 만큼 학식이 높고 권력욕이 강한 여인이었죠. 어린 숙이 윤씨는 이 두 거대한 그림자 아래에서 조심스럽게 살아가야 했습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목숨과 직결되는 곳. 그곳이 바로 조선 궁궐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궁궐에는 또 다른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폐비 윤씨. 성종의 두 번째 왕비였지만 질투와 저주 행위로 폐위되어 사사된 비극의 여인이었죠. 그녀가 남긴 아들이 바로 연산군이었습니다. 천사백팔십 년 폐비 윤씨가 죽고 나서 성종은 새로운 왕비를 간택해야 했습니다. 그때 선택된 사람이 바로 숙이 윤씨, 정현왕후였습니다.
열아홉 살의 나이에 그녀는 조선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받은 것은 왕비의 자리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를 잃은 어린 세자, 훗날의 연산군을 돌봐야 하는 무거운 책임도 함께 떠안은 것이었죠. 정현왕후는 연산군을 친아들처럼 돌보았습니다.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비 윤씨가 세자를 친자식 이상으로 아꼈으며 세자 또한 그녀를 진심으로 따랐다. 연산군은 정현왕후를 어머니처럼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녀 역시 친자식이 아니었음에도 그를 정성껏 길렀죠. 천사백팔십팔 년 정현왕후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바로 진성대군, 훗날의 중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친아들을 낳고도 결코 연산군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성대군에게 늘 세자를 먼저 섬기고 존경하도록 가르쳤죠. 그녀의 이런 처신 덕분에 궁궐 내에서는 그 누구도 왕자들 사이를 이간질할 수 없었습니다. 천사백구십사 년 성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연산군이 왕위에 올랐고 정현왕후는 왕대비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연산군은 선왕의 제도를 이어받았고 대신들의 의견을 경청했습니다. 정현왕후는 그런 연산군을 대견하게 바라보았죠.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천사백구십오 년 삼월 연산군은 아버지 성종의 묘지문을 읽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신의 생모가 윤씨였고 그녀가 죄를 지어 폐위되고 사사되었다는 것을요. 그동안 어머니라고 믿었던 정현왕후는 사실 계모였던 겁니다. 이 순간부터 연산군의 인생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효성과 온순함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분노와 복수심이 그의 영혼을 집어삼켰죠. 천사백구십팔 년 무오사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가 터졌습니다. 연산군은 생모의 억울한 죽음을 명분 삼아 관련된 대신과 후궁, 궁인들을 가차없이 처벌했습니다. 성종의 후궁이었던 귀인 정씨와 귀인 엄씨는 고문 끝에 참혹하게 죽었습니다. 그들의 아들인 왕자들도 사사되었죠. 한양의 저자거리는 연일 비명과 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연산군의 분노는 마침내 가장 가까운 사람을 향했습니다. 바로 할머니 인수대비와 어머니라고 불렀던 정현왕후였습니다. 천오백사 년 어느 날 연산군은 손에 칼을 들고 정현왕후의 처소 밖에 나타났습니다. 빨리 뜰 아래로 나오라. 그는 큰 소리로 외쳤죠. 궁녀들은 모두 달아나 버렸고 정현왕후는 방 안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상황을 아는 이들은 모두 숨을 죽이며 왕대비의 안위를 염려했죠.
다행히 연산군의 비 신씨가 달려와 필사적으로 막아서며 정현왕후는 위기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정현왕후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사랑으로 길렀던 아들이 칼을 들고 자신을 위협한 것이었으니까요. 갑자사화 이후 조선은 더 이상 예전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연산군은 성균관을 기생과 말을 기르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전국의 아름다운 여인들을 흥청이라는 이름으로 뽑아 올려 밤낮으로 연회를 즐겼죠. 왕의 사치와 향락을 위해 나라의 재정은 바닥났고 백성들은 고통에 신음했습니다. 정현왕후는 자신의 처소의 문을 굳게 닫고 숨을 죽이며 지내야 했습니다. 할머니 인수대비는 연산군과의 충격으로 한 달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궁궐에서 정현왕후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현왕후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자신의 목숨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들 진성대군이었습니다. 총명하고 건강한 이복 동생의 존재는 편집증에 사로잡힌 연산군에게 충분히 위협이 될 수 있었죠. 정현왕후는 아들에게 신신당부했습니다. 절대 밖으로 나가지 말 것. 아픈 척 자리에 누워있을 것. 그 어떤 행동으로도 왕의 눈에 띄어서는 안 된다. 진성대군은 살아남기 위해 일부러 어리석은 척, 병약한 척하며 죽은 듯이 지냈습니다. 한순간의 실수가 곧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들이었죠. 그런 암흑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조정의 신하들은 비밀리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나라의 붕괴를 지켜볼 수만은 없다고 생각한 사람들이었죠. 그 중심에는 박원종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의 누이인 승평부 대부인은 연산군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소문이 돌았고 임신 끝에 자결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일은 박원종이 연산군을 원망하게 된 계기 중 하나로 여겨지죠. 다만 일부 학자들은 이 이야기가 후대에 과장되었거나 반정을 정당화하기 위한 서사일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성희안, 유순정 등 몇몇 고위 관료들이 함께 목숨을 건 거사를 계획하기 시작했죠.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폭군을 폐위하고 새로운 왕을 세우는 것. 바로 반정이었습니다. 그들이 새로운 왕으로 추대하려는 인물은 단 한 사람. 바로 연산군의 이복 동생 진성대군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을 몰아내는 것은 그 자체로 대역죄입니다. 만약 거사가 단순한 역모로 규정된다면 그들은 천하의 죄인이 될 것이었죠. 설사 성공한다 하더라도 새로운 왕은 끝없는 정통성 시비에 시달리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반정 세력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왕실 최고 어른의 윤허.
그리고 그 유일한 인물이 바로 정현왕후였습니다. 그녀는 선왕 성종의 아내이자 왕실의 가장 높은 어른이었습니다. 그녀의 허락은 찢어지고 무너진 왕실의 권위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열쇠였죠. 정현왕후의 윤허 없이는 반정이 정통성 있는 왕위 계승으로 인정받기 어려웠습니다. 실록에는 그녀가 어떤 상징물을 직접 관리했다고 구체적으로 기록되지는 않지만 왕실 최고 어른인 그녀의 승인이 반정의 정당성을 보완한 것은 분명합니다. 박원종과 반정 세력은 목숨을 걸고 비밀리에 정현왕후에게 뜻을 전했습니다. 아마도 믿을 수 있는 상궁이나 친족을 통해 이 끔찍한 계획이 그녀의 귀에 들어갔을 겁니다. 소식을 전해들은 정현왕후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정현왕후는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만약 거사에 동의했는데 실패라도 한다면 아들 진성대군은 물론이고 자신과 집안 전체가 몰살당할 것이 뻔했습니다. 또한 연산군은 그녀가 비록 피를 나누지는 않았지만 이십 년 넘게 아들로 품어 기른 왕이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괴물로 변했다 한들 자기 손으로 그를 폐위시키는 결정을 내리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죠. 하지만 창밖의 세상을 생각하면 결단은 명확해졌습니다. 신음하는 백성들, 무너져 내리는 종묘사직. 그녀는 한 개인의 어머니이기에 앞서 이 나라 조선의 국모였습니다. 기나긴 밤이 지나고 마침내 정현왕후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거사를 승인하겠노라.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반정 세력에게 자신의 윤허를 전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수동적인 생존자가 아니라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능동적인 결단자로서 내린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반정 세력은 정현왕후에게 또 다른 요구를 했습니다. 대비마마, 한 가지 더 부탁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그것은 바로 진성대군의 부인 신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신씨는 신수근의 딸이었습니다. 신수근은 연산군의 최측근 신하이자 반정을 반대하다 죽임을 당할 인물이었죠. 반정 공신들은 말했습니다. 역적의 딸이 새로운 왕의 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진성대군이 왕위에 오른다면 신씨는 반드시 배출되어야 합니다. 정현왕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신씨는 현명하고 어진 며느리였습니다. 진성대군이 죽음을 각오하던 그 공포의 밤에도 남편의 곁을 지켰던 여인이었죠. 하지만 공신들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신씨를 폐출하지 않으면 반정은 없습니다. 역적의 딸이 왕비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정현왕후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아들을 살리고 왕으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며느리를 지킬 것인가.
역사 기록에는 정현왕후와 신씨가 나눈 대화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얼마나 고통스러운 침묵이 흘렀을지를요. 아무 죄도 없는 여인이 희생되어야 한다는 잔인한 현실 앞에서 두 여인은 얼마나 무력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정현왕후가 내린 가장 잔인한 결단이었습니다. 아들을 살리기 위해 며느리를 버리는 것. 권력을 위해 사랑을 포기하는 것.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습니다. 정현왕후는 알고 있었습니다. 반정이 성공하더라도 공신들의 권력은 막강할 것이고 그들의 요구를 거절할 경우 또 다른 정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녀는 며느리 한 사람을 희생시켜 아들과 나라를 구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권력의 냉혹한 현실이었죠. 천오백육 년 구월 일일 밤. 그날따라 하늘에는 먹구름이 가득했고 굵은 빗줄기가 세차게 땅을 내리쳤습니다. 바로 그 시각 한양의 훈련원의 수백 명의 군사들이 조용히 집결하고 있었습니다. 박원종과 성희안을 비롯한 반정의 주역들이 마침내 칼을 뽑아든 것입니다. 어둠과 폭우를 뚫고 반정군은 연산군이 머물고 있던 창덕궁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은 신속하고 대담했죠. 돈화문에 당도한 그들은 수문장들을 제압하고 순식간에 궁궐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궁궐을 지키던 군사들은 예상치 못한 습격에 제대로 저항조차 하지 못하고 흩어졌습니다. 침전의 문이 거칠게 열리고 횃불과 칼을 든 군사들이 들이닥쳤을 때 연산군은 의외로 담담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이 모든 일이 벌어질 것을 예감이라도 한 듯 조용히 물었습니다. 대장이 누구인가? 박원종이 앞으로 나서자 연산군은 그를 잠시 바라보다가 짧게 말했습니다. 성사시켰구나. 이럴 줄 알았다. 같은 시각 진성대군의 사전은 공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한밤중에 집이 수많은 군사들에게 포위되자 진성대군과 그의 부인 신씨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형인 연산군이 마침내 자신을 죽이러 군사를 보낸 것이라 직감한 진성대군은 칼을 찾았습니다. 치욕스럽게 죽느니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바로 그때 부인 신씨가 그의 앞을 막아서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아직 상황을 알 수 없으니 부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옵소서. 밖에 군사들이 말을 타고 온 것이라면 우리를 해치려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부인의 만류에 칼을 거둔 진성대군이 초조하게 날이 밝기만을 기다리던 그때 마침내 박원종이 보낸 전령이 당도했습니다. 대군 마마, 전하를 폐위하였사옵니다. 이제 마마께서 이 나라의 새로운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믿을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죽음의 그림자를 보았던 진성대군은 이제 새벽의 여명 속에서 왕의 곤룡포를 마주하게 된 것이었죠. 하룻밤 사이에 죄인에서 군주로 그의 운명은 송두리째 뒤바뀌었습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럽던 그 시각, 정현왕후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었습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함성과 말발굽 소리에 그녀는 반정이 시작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아들의 목숨과 나라의 운명이 걸린 기나긴 밤. 그녀는 타는 듯한 심정으로 조용히 기도를 올릴 뿐이었습니다. 마침내 동이 틀 무렵 박원종과 공신들이 그녀의 처소 앞에 엎드렸습니다. 대비 마마, 거사는 성공하였사옵니다. 이제 새로운 왕을 추대하여 종묘사직을 안정시켜야 하오니 부디 승인해 주시옵소서. 정현왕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왕실 최고 어른으로서 그녀의 승인은 이 반정에 정통성을 부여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때 아들로 품었던 연산군을 제 손으로 내치고 새로운 아들을 왕으로 세우는 비정한 결단의 상징이었죠. 그녀의 눈에 잠시 스친 비통함을 그 자리에 있던 누구도 읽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날 경복궁 근정전에서는 즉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두려움과 혼란이 채 가시지 않은 얼굴의 진성대군은 신하들의 추대를 받아 조선의 제십일 대 왕 중종으로 즉위했습니다. 아들이 용상에 오르는 그 순간 정현왕후의 지위 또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왕대비가 되었습니다. 명실상부한 조선 최고의 여인이 된 것이죠. 하지만 승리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반정 공신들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중종이 즉위한 지 단 칠 일 만에 왕비 신씨는 폐출되었습니다. 단경왕후, 조선 역사상 가장 짧은 재위 기간을 가진 비운의 왕비가 탄생한 것이었죠. 정현왕후는 며느리가 궁궐에서 쫓겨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여인이 역적의 딸이라는 이유만으로 폐위되는 것을요. 실록에는 정현왕후가 이때 어떤 말을 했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왕실 최고 어른인 그녀가 공신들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은 아들을 지키는 것이 먼저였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권력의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정현왕후 자신도 과거 폐비 윤씨의 자리를 대신했던 왕비였습니다. 그녀는 폐비의 아들 연산군을 친자식처럼 길렀지만 결국 그를 폐위시키는 결단을 내렸죠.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며느리가 폐출되는 상황을 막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었습니다. 한 왕비의 비극이 또 다른 왕비의 비극으로 이어진 것이었죠. 정현왕후의 선택은 과연 옳았을까요? 아들을 살리기 위해 며느리를 버린 것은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권력의 세계에서 생존이란 늘 누군가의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정현왕후는 평생을 침묵과 인내로 살아왔습니다. 그녀는 위기 앞에서 칼을 뽑는 대신 몸을 낮추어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 그녀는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이 비록 잔인한 선택이었을지라도 그녀는 자신이 믿는 길을 걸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때로는 고통스러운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를 포기해야 하는 순간 말입니다. 정현왕후는 천오백삼십 년 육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남편 성종과 함께 오늘날 서울 강남의 선정릉, 선릉에 나란히 잠들어 있습니다. 지금도 도심 한가운데에서 두 사람의 능을 직접 찾아볼 수 있죠. 역사는 그녀를 현숙하고 인자한 왕비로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 얼마나 깊은 고뇌와 슬픔이 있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중종반정의 숨은 주인공, 정현왕후. 그녀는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가장 큰 결단을 내린 여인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권력과 사랑, 그리고 선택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숨겨진 역사 이야기를 가져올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